남지현 SBS 최우수상 받자마자 KBS 주말극으로 변신, 내 사랑 도둑님에서 펼칠 이중생활의 정체 처음으로 사극 판타지 로맨스에서 영혼교환이라는 파격적 소재를 만난 남지현이 낮에는 홍은조, 밤에는 의적 길동으로 살아가며 조정을 뒤흔드는 위험천만한 추격전에 뛰어든다. 2024년 SBS 연기대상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직후 그녀는 곧바로 KBS로 무대를 옮겨 자신을 쫓는 왕자와 사랑에 빠지는 한 여인의 운명을 그릴 준비를 마쳤다. 남지현은 2004년부터 활동을 시작한 대한민국의 배우로 어린 시절부터 연기력으로 성장해온 인물이다. 아역 배우 출신으로 시작해 실력으로 입증된 여주인공의 대명사가 된 그녀는 화제성 높은 작품에 지속적으로 출연하며 대중의 신뢰를 얻어왔다. 특히 2024년 방영된 굿파트너에서 보여준 연기력과 높은 시청률로 주목받은 남지현은 이제 내 사랑 도둑님에서 어떤 변신을 선보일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남지현의 연기 여정은 2004년부터 2015년까지 아역 배우로서 탄탄한 연기 기반을 쌓으며 시작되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주목할 만한 연기를 선보이며 업계 관계자들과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았다. 이 시기 동안 그녀는 단순히 귀여운 아역이 아닌 감정 표현과 캐릭터 이해도가 뛰어난 배우로 인정받기 시작했다. 아역 시절부터 쌓아온 연기 내공은 이후 그녀가 성인 배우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큰 자산이 되었다. 2016년부터 2020년 사이 남지현은 본격적으로 여주인공과 공동 여주인공으로 활동 영역을 넓히며 자신만의 입지를 다져나갔다. 이 시기는 그녀에게 매우 중요한 전환기였다. 아역에서 성인 배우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많은 이들이 어려움을 겪지만 남지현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으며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 도전했다. 로맨스 드라마는 물론 스릴러와 사극까지 폭넓은 역할을 소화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확장했다. 특히 수상한 파트너에서 보여준 검사 역할은 그녀의 연기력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백일의 낭군님에서 남지현은 사극 장르에서도 자신의 가능성을 증명했다. 기억을 잃은 왕세자와 얽히는 한 여인의 역할을 맡아 코믹한 상황 속에서도 진지한 감정선을 놓치지 않는 섬세한 연기를 펼쳤다. 이 작품을 통해 그녀는 사극, 로맨스 장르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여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고, 이는 훗날 내 사랑 도둑님 캐스팅으로 이어지는 밑거름이 되었다.
2021년부터 2022년 사이에는 스트리밍 플랫폼과 사회적 주제를 다룬 작품들에 참여하며 국제적 인지도를 높이는 시기를 맞았다. 글로벌 OTT 플랫폼의 성장과 함께 한국 드라마에 대한 세계적 관심이 높아지던 시기였고, 남지현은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더 넓은 관객층과 만날 수 있는 작품들을 선택했다. 작은 애씨들 같은 화제작에 출연하며 그녀는 한국은 물론 해외 시청자들에게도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다. 복잡한 캐릭터의 내면을 섬세하게 그려내는 그녀의 능력은 국내외에서 고루 인정받았다. 2024년은 남지현에게 특별한 한 해였다. 굿파트너는 최고 시청률 17.7%를 기록하며 그녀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정점을 찍었다. 이혼 전문 변호사 역을 맡아 현실적이고 공감 가는 연기를 펼친 그녀는 시청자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법정 드라마라는 전문적인 장르에서 법률 용어와 복잡한 사건을 다루면서도 인간적인 감정선을 놓치지 않는 균형 잡힌 연기가 돋보였다. 이 작품의 성공은 단순히 시청률 수치로만 측정되지 않았다. 드라마가 다룬 이혼과 가족 문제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촉발시켰고, 남지현의 캐릭터는 많은 여성들에게 용기를 주는 롤모델로 자리 잡았다. 굿파트너의 성공은 곧 SBS 연기대상 최우수상이라는 영예로 이어졌다. 시상식 무대에 오른 남지현은 겸손한 태도로 감사 인사를 전하며 함께 작업한 스태프들과 배우들에게 공을 돌렸다. 이 순간은 20년 가까이 연기 활동을 해온 그녀에게 의미 있는 인정이었고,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수상 후 그녀는 쉬지 않고 다음 작품 준비에 돌입했고, 그것이 바로 내 사랑 도둑님이었다. 2025년부터 2026년까지 이어질 내 사랑 도둑님은 남지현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작품이다. KBS 주말극으로 편성된 이 드라마는 사극과 로맨틱 코미디 판타지 장르가 결합된 작품으로 영혼교환이라는 독특한 소재를 다룬다. 2026년 1월 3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이 드라마에서 남지현은 홍은조 역을 맡았다. 최우수상을 받은 현대극에서 곧바로 사극 판타지로 장르를 전환한 것은 그녀의 도전 정신을 잘 보여주는 선택이었다. 홍은조는 두 가지 얼굴로 살아가는 여인이다. 낮에는 평범한 여성으로 조선시대 사회 규범 안에서 조용히 살아가지만 밤이 되면 의적 길동으로 변신해 백성들을 위해 싸운다. 이 캐릭터는 단순히 이중생활을 하는 인물이 아니다. 그녀는 불의한 권력자들로부터 빼앗긴 것을 되찾아 억압받는 이들에게 나눠주는 정의의 화신이다. 문상민이 연기하는 이열 왕자는 처음에는 도둑 길동을 잡기 위해 추격하지만 점차 홍은조의 진짜 정체성과 그녀가 도둑이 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알게 되면서 복잡한 감정에 빠진다.
두 사람 사이의 추격전은 점점 깊어지는 감정으로 복잡해지고 여기에 영혼교환이라는 초자연적 사건이 겹치면서 관계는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전개된다. 영혼교환 설정은 단순한 판타지어 요소를 넘어 두 인물이 서로의 입장을 완전히 이해하게 만드는 장치로 작용한다. 왕자의 몸에 들어간 홍은조는 권력의 무게와 책임을 직접 경험하게 되고, 홍은조의 몸에 들어간 왕자는 평민 여성이 겪는 차별과 고통을 몸소 느끼게 된다. 이러한 설정은 로맨스를 넘어 신분 차이와 사회 정의에 대한 깊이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 역할에서 남지현은 여러 층위의 연기를 선보여야 하는 도전에 직면한다. 기본적으로 홍은조와 길동이라는 두 페르소나를 구분해서 연기해야 하는데 단정하고 예의 바른 여성에서 대담하고 용감한 의적으로 순식간에 전환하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여줘야 한다. 여기에 더해 영혼 교환 이후에는 자신의 몸이지만 다른 사람의 영혼이 들어왔을 때의 모습도 표현해야 한다. 즉, 남지현은 실질적으로 세 가지 이상의 캐릭터를 연기해야 하는 복잡한 과제를 안게 된 것이다. 공개된 스틸컷과 예고편에서 엿볼 수 있듯이 그녀와 남자 주인공 사이의 케미스트리는 낮과 밤이 교차하는 추격과 로맨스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킨다. 한복을 입고 검을 휘두르는 액션 장면에서는 강인한 모습을 보이다가도 왕자와 마주하는 순간에는 흔들리는 감정을 섬세하게 드러낸다. 제작진이 공개한 비하인드 장면들을 보면 남지현이 액션 연기를 위해 얼마나 철저히 준비했는지 알 수 있다. 검술 연습과 무술 동작을 반복적으로 익히며 의적 길동의 날렵한 움직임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 노력한 흔적이 역력하다. 이 작품이 남지현에게 특히 어려운 이유는 액션과 로맨틱 코미디 판타지의 요소가 모두 결합되어 있기 때문이다. 액션씬에서는 몸을 사리지 않는 역동적인 움직임이 필요하고 로맨스 씬에서는 미묘한 감정의 떨림을 표현해야 하며 판타지 설정 안에서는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상황들을 설득력 있게 만들어야 한다. 영혼 교환이 일어나기 전과 후의 캐릭터를 각각 다르게 표현해야 하며 이는 배우로서 상당한 표현력과 집중력을 요구한다. 더불어 이 작품은 단순한 오락물을 넘어서는 상징성을 지닌다. 천대받던 신분에서 벗어나 권력에 탐닉한 자들로부터 정의를 되찾는 여성의 이야기는 현대 사회의 불평등과 부정의에 대한 은유로도 읽힐 수 있다. 홍은조라는 캐릭터는 주어진 운명에 순응하지 않고 스스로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행동하는 주체적인 여성상을 대표한다. 이는 분명 사회적 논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주제이며 남지현은 이러한 메시지를 연기를 통해 효과적으로 전달해야 하는 책임을 지게 되었다.
남지현의 성공은 그동안 쌓아온 화려한 수상 경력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2024년 SBS 연기대상에서 받은 최우수상은 굿 파트너에서의 열연을 인정받은 결과였다. 그러나 이것이 그녀의 유일한 수상 경력은 아니다. MBC와 SBS 등 주요 방송사의 시상식에서 여러 차례 연기상 후보에 오르며 꾸준히 인정받아왔고 각종 전문 시상식에서도 우수한 평가를 받았다. 이러한 수상 경력은 그녀가 단순히 인기만 있는 배우가 아니라 연기력을 갖춘 실력파 배우임을 증명한다. 상업적 성과 역시 주목할 만하다. 굿파트너가 기록한 최고 시청률 17.7%는 최근 드라마 시장에서 케이블과 OTT 플랫폼 경쟁이 치열해진 상황을 고려하면 대단한 수치다. 지상파 드라마의 시청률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추세 속에서 이러한 성과를 낸 것은 남지현의 흥행 파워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녀가 출연하는 작품에 대한 시청자들의 신뢰를 반영한다. 이 수치는 KBS 신작 내 사랑 도둑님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다. 대중의 인정은 소셜미디어 지표로도 증명된다. 남지현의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약 139만 명에 달하며 그녀가 올리는 게시물마다 수만 개의 좋아요와 댓글이 달린다. 팬들은 그녀의 일상은 물론 작품 비하인드와 촬영장 모습에 뜨거운 관심을 보낸다. 이러한 소셜미디어 영향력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남지현이 대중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친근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남지현이 출연한 주요 작품들은 대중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수상한 파트너에서는 정의로운 검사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백일의 낭군님에서는 사랑스러운 사극 여주인공의 매력을 발산했다. 작은 아씨들에서는 복잡한 가족 관계 속 인물을 섬세하게 그려냈고, 굿 파트너에서는 현실적인 이혼 전문 변호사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각 작품마다 전혀 다른 캐릭터를 소화하며 그녀는 자신의 영위 범위가 넓다는 것을 계속해서 증명해왔다. 남지현은 현재 대형 연예 기획사인 매니지먼트 숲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다. 이 회사는 여러 실력파 배우들을 관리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남지현이 이곳 소속이라는 사실은 그녀가 업계에서 인정받는 위치에 있음을 보여준다. 체계적인 매니지먼트와 전문적인 지원을 받으며 그녀는 더욱 안정적으로 자신의 커리어를 관리하고 있다. 단순히 스크린 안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남지현은 사회에 대한 기여도 잊지 않는다. 매년 생일이 되면 그녀는 기부 활동을 이어오고 있으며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투명하게 기부 내역을 공개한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자신의 영향력을 사용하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공개적으로 기부 영수증을 공유하며 투명성을 유지하는 태도는 진정성 있는 나눔의 자세를 보여준다.
이러한 활동은 그녀가 단순히 인기를 누리는 연예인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인식하고 실천하는 공인임을 증명한다. 앞으로의 여정도 기대를 모은다. 내 사랑 도둑님은 남지현의 다음 행보를 결정할 중요한 작품이다. 사극 판타지 로맨스라는 장르적 특성과 문상민과의 호흡, 그리고 무엇보다 영혼교환이라는 독특한 설정이 어우러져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방송 일정과 함께 공개된 캐릭터 정보들은 본방송을 기다리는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킨다. 제작진은 이 드라마가 단순한 사극 로맨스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와 판타지적 재미를 모두 담은 작품이 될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과연 남지현은 한 몸에 두 사람이 존재하는 캐릭터를 얼마나 설득력 있게 표현해낼 수 있을까? 영혼교환이라는 순간은 로맨틱 코미디의 발판이 될 것인가? 아니면 비극으로 전환되는 분기점이 될 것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2026년 1월 3일 첫 방송과 함께 답을 찾게 될 것이다. 아역 배우로 시작해 탄탄한 연기력으로 여주인공의 자리에 오른 남지현의 여정은 계속되고 있다. 2024년 시청률과 수상의 연계를 뒤로하고 그녀는 이제 내 사랑 도둑님에서 두 얼굴을 가진 캐릭터로 새로운 도전에 나선다. 낮에는 홍은조로 밤에는 길동으로 살아가는 그녀의 진짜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 사랑이 그 비밀을 폭로하게 될까? 아니면 그녀가 승리하게 될까? 남지현의 새로운 변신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기대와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